오늘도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 소식이 계속되겠습니다. 특히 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겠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한편 오늘은 종일 선선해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 도 안팎으로 선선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데요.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해 이십이에서 이십육 도의 분포를 보이면서 종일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특히 오늘 밤부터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. 현재 서울을 포함한 일부 중서부 지역과 전라 서부 지역의 비는 대부분 그친 가운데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일부 지역에는 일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량을 기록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강원 영동에는 오전까지, 전북 동부와 경북은 오후까지, 전남 동부와 경남은 밤까지, 제주도는 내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 북부에 오 밀리미터 미만, 강원 영동 중남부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, 전라 동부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, 경상권과 제주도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한편 전남 해안과 경상 해안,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에 해안 및 지역에서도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각종 안전사고 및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까지 곳곳에 가을비가 이어지고 늦더위가 꺾이며 종일 선선한 하루가 되겠는데요. 외출하실 때 옷차림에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